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왕을 기다리는, 아, 왕의 귀환을 기다리는 믿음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 옛날에 돈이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엄청 부자였습니다. 어느 날 이 돈 많은 부자가 잠시 외국에 다녀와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시대의 이야기니까요. 어, 오랜 시간 걸려서 집을 비우게 되었을 때 주, 종들에게, 특별히 자신이 신뢰하는 세 명의 종들에게 능력에 맞게 달란트를 맡깁니다. 한 사람에게는 오 달란트, 다른, 다른 한 사람에게는 이 달란트, 그리고 마지막 사람에게는 일 달란트, 그리고 주인은 여행을 떠납니다. 주인이 이렇게 여행을 떠난 뒤에 오 달란트 받은 사람 그리고 이 달란트 받은 사람은 나아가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달란트가 돈이거든요. 열심히 장사를 해서 열 달란트, 사 달란트 이렇게 두 배씩 남겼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어, 장사하지 않고 땅에다가 묻어뒀다가 주인에게 드렸다가 엄청 혼났다. 이미 지금 오늘 읽었던 이 달란트 비유라는 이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물론 달란트 비유라고 이렇게 명칭을 할 때 이 달란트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달란트 잔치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저만 <laughs> 떠오르나요? 달란트. 근데 연예인들을 지금도 탤런트라고 하나요? 오, 저 너무 늙었나 보다. 선생님들, 우리는 탈, 탤런트라고 했죠. 얘들아, 요즘 연예인들 탤런트라고 하니? 안 하는구나. 이 탤런트가 어디서 왔냐면 이 달란트, 히브리어, 아, 히브리어가 아니죠. 헬라어 이 달란트에서 온 단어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달란트 하면 떠오르는 걸 뭐라고 생각하냐면 재능, 은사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도 접근할 때에 아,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큰 재능을 받은 사람, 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작은 재능을 받은 사람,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묵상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해요. 그래서 누가 그랬다잖아요. 우리 이윤정 선생님이 반주할 때, 여러분들 이윤정 선생님이 반주를 지-, 진짜 그 음악을 공부해서 하신 게 아니고 독학을 하셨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러니까 딱 음악을 들어보면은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친해, 그런 친구 천재인가 봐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laughs> 지금 그렇게 했을 때 누군가 그렇게 말했대요. 자, 너는 이게 달란트니까, 하나님 주신 달란트니까, 어, 평생 뭐라지? 반주해라. 반주 안 하면은 손모가지 부러질 거다. 뭐 그렇게 누가 <laughs> 말을 했다고 할 때 그 달란트가 뭐예요? 재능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 너 이거 잘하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 달란트냐 했을 때 과연 오늘 본문이 진짜 그 의미냐 하는 거죠. 오늘 함께 저와 함께 따라가 봅시다. 오늘 이 비유와 유사한 내용의 비유가 누가복음에도 등장합니다. 거기서는 이제 달란트가 아니고요, 므나라고 나옵니다. 똑같이 돈의 단위인데 규모가 달라요. 일 달란트는 거의 사억 팔천만 원 정도에 해당되는 돈이라면 일 므나는 한 팔백만 원, 천만 원이 되지 않는 돈입니다. 그리고 그 누가복음에 나오는 므나 비유에는 종이 세 명 등장하는 게 아니라 열 명이 등장해서 한 사람한테 일 므나씩 줘요.
일 므나씩. 근데 한 사람은 일 므나 가져와서 막 십 므나 남겨오고 막 그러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나눠준 다음에 똑같이 일 므나를 나눠주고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뭐랄까 평가를 하는데 한 사람이 꼭 이렇게 땅에 묻어버려요. 묻어놓다가 다시 드리니까는 주인이 화가 나서 얘 쫓아내 라는 내용에 있어서 이 그 므나 비유와 오늘 비유가 거의 비슷한 비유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 비유에서 중요한 핵심이 어디 있느냐? 오늘 본문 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번 십구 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하세. 자, 이게 오늘 읽었던 달란트 비유하고요. 아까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던 누가복음에 가면 등장하는 므나 비유하고 가지고 있는 아주 핵심 포인트입니다. 뭐냐? 오랜 뒤에 주인이, 주인이 너무 늦게 돌아왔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늦게 돌아왔다는 거예요. 당시 예수님과 함께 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들어가기 전이 되니까 와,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곧 임하겠구나 라고 하는 그 잘못된 환상을 깨트리시기 위해서 주인이, 신랑이 오랜 뒤에 돌아오게 하는 비유를 지난주에도 하고 오늘도 했던 겁니다. 지난주 열처녀 비유 핵심이 뭐였어요? 신랑이 빨리 왔어요? 아니면 생각보다 늦게 왔어요? 생각보다 늦게 왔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열 처녀 중에서 다섯 처녀, 다섯 들러리가 기름을 준비를 못해가지고 결국은 혼인잔치에 못 들어갔다. 그 메시지잖아요. 오늘도 같은 맥락이에요. 이 주인이 생각보다 늦게 온 거예요. 어떻게 늦게 왔어요? 오 달란트 받은 애가 십 달란트를 만들 정도로 늦게 온 거예요. 아주 늦게 와버리니까 이 일 달란트가 가졌던 사람이 낭패를 봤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결국 이 비유에서 지적하고 있는 잘못된 사람이 바로 땅에 달란트를 묻어놓은 그 종인데, 이 종이 정말 잘못한 게 무엇일까? 이 두 가지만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 종이 잘못한 게 뭐냐? 땅에 달란트를 묻은 이 종이 진짜 잘못한 게 뭐냐? 아까 제가 얘기했죠? 금방 주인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악하고 게으르게 행동한 것이 이 종의 잘못입니다. 그래서 땅에 묻어둔 거예요. 주인이 금방 다녀오면은 뭐 오 달란트 받은 사람이든 삼 달란트 받은 사람이든 나든 뭐 얼마나 돈을 불리겠어. 그냥 땅에 나는 묻어놨다가 갖다 드려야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아까 말했죠. 생각보다 늦게 온 거예요. 옆에 보니까 오 달란트 받은 애가 십 달란트를 갖고 왔어. 이 달란트 받은 애가 사 달란트를 가져왔어. 그럼 나는 최소한 몇 달란트 가져왔어야 돼? 어, 나도 이 달란트는 가져왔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일 달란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종이 주인에게 어, 변명을 합니다. 그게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
자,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졌나이다. 한마디로 뭐예요? 나 주인님 무서워서 이랬어요. 아, 나 주인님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그런 무지막지한 사람이라서 제가 좀 무서워가지고 땅에 묻었어요. 주인님 죄송해요. 사실일까요? 아까 말했죠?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종은 주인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종은 게으르고 악했던 겁니다. 주인이 금방 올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대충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이 종의 거짓말을 반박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합쳐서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그래? 네가 말한 대로 내가 말해볼게. 내가 무서워서 그랬다고? 그럼 너는 일 달란트 받은 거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은행에 맡겼어야지. 은행에 맡기면 이자라도 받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이자라도 나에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 라고 지금 주인이 반박을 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 종이 왜 주인에게 혼났는지? 이 종을 불쌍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종은 끝까지 자기 잘못을 뉘우치지 않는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주인 핑계대고 자신의 불충함, 자신의 게으름 정당화했던 거죠. 그래서 종의 주 잘못이 뭐라고요? 음, 주인이 늦게 올 줄 알고, 아, 아니, 일찍 금방 돌아오실 줄 알고 악하게 게으르게 자신의 맡겨진 일에 충실하지 않았던 것. 주인이 금방 올 줄 알았다는 것. 여러분들 혹시 그런 이단 본 적 있습니까? 이제 예수님 곧 오신다. 직장 때려치워라. 공부해서 무슨 소용이냐. 빨리 다 팔아서 바쳐라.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주님 곧 오시는데 어, 이런 말 하면서 막 하는 사람들 봤죠. 신모치라고. <laughs> 그, 그런 거 있어. 나 어렸을 때는 구십이 년도인가? 그 시월 며칠에 온다고 해서 무슨 다락방 다, 다미선교였나요? 있었죠. 그래서 진짜 그 날짜 되면은 예수님 오신대. 그래서 방송에도 나왔어. 정말 오시는가? 오셨게 안 오셨게? 안 오셨으니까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지. 그리고 나 때는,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구십구 년도였거든요. 구십구 년도 때 한참 유행했던 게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어, 지구가 종말한다고. 노스트라다무스가 구십구 년도에 지구가 멸망한다는 예언을 했기 때문에 이때가 멸망할 거기 때문에 어, 이제 뭐 공부할 필요 없어 그러면서 막 했던 사람들이 있었죠. 이천십이 년도에 한번 있지 않았나요? 이 때마다 있어요. 이런 거. 때마다 있고 이런 걸 믿는 종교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다 뭐예요? 여기 한 달란트 받은 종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금방 올 줄 알고 자신이 해야 할 임무를 버리고 그냥 사는 거. 땅에 달란트를 묻어놓은 거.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예수님이 내일 오셔도 우리는 오늘 시험 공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laughs> 내일 오시면은 시험 안 쳐도 되잖아요. 그럼 공부 안 해도 될까요? 아, 그게 아니에요. 내일 오시면요, 저 다음 주 설교 준비 안 해도 되잖아요. 아니에요. 해야 돼요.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따르면은 해야 돼요. 하다가 주님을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주인을 다시 기다리는 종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 주님이 다시 올지 모르지만은 매 순간순간 우리가 맡은 것 최선을 다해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선생님들만 아멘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두 번째 잘못. 이게 첫 번째예요. 그냥 악하고 게을렀던 거예요. 주인이 금방 올 줄 알고. 두 번째 이 종의 잘못이 있는데요. 이거는 누가복음을 자세히 보면 설명이 됩니다. 자, 종의 두 번째 잘못을 제대로 알려면 이 이야기의 진짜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앞에 나오죠? 우리 한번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하 열므나를 주며 내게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자, 마태복음에는 이 주인이 왜 어디로 왜 멀리 갔는지 이야기 안 나왔죠. 근데 누가복음에 나왔네? 누가복음에 왜 갔다고요? 한글 읽을 줄 알죠? 십이 절에 귀인이 어디로 갔다, 뭐하러 갔다고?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갔을 때. 다른 나라의 왕위를 받으러 갔다? 이게 무슨 소리죠? 아, 이거는 실제 사-, 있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한 비유입니다. 여러분들 헤롯 왕 아시죠? 그 헤롯 왕에서 정확하게는 이제 헤롯 아켈라우스라는 왕이 당시 로마 황제에게 왕위를 받으려고 잠깐 멀리 떠나서 로마에 갔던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유대인들이 이 왕이 왕, 우리의 왕 되는 거 반대합니다라고 사람들을 또 보냈어요. 그 이야기를 배경으로 예수님이 리메이크 하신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헤롯을 반대하는 내용이 십사 절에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죠. 그러나 그 백성이, 보여줄까요? 아까 나왔는데. 어, 십사 절 시작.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자, 이게 달란트와 므나 비유의 중요한 배경입니다. 자, 주인은 뭐 하러 갔습니까? 왕이 되러 갔어요. 가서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올 때 뭐가 돼야 돼요? 왕이 돼야 돼요. 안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어요. 왕이 되어서 돌아온다라고 했는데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근데 상황이 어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왕 되는 걸 좋아해요? 싫어해요? 어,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돌아왔을 때 왕이 될지 안 될지 아직 잘 모르지만 왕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 왕 되는 걸 싫어하는 상황. 이게 바로 이 비유의 배경이라는 것이죠. 자, 이제 그러면 이 종이 왜 열심히 일하지 않았는지가 감 좀 잡히십니까?
이 종은 주인이 왕이 되는 것을 원했을까요? 원하지 않았을까요? 좀 예측이 되죠? 왕이 되어서 돌아오실 주인을 정말 왕이 될 거를 기다렸다면은 열심히 달란트 갖고 장사했겠죠. 근데 그러지 않고 있었어요. 그냥 땅에 묻어두고 있었어요. 이 주인이 왕이 되어 돌아올 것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었는가? 적어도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 종은 주인이 왕이 되는 것을 아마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혹은 왕이 아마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주인이 없는 순간에 악하고 게으르게 산 이 종의 모습은 왕의 귀환을 기다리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종이 잘못한 두 번째 잘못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 비유를 마무리하죠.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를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비유는 재능을 하나님께 받아서 그 재능 받은 것을 열심히 잘 활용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당신은 지금 왕이 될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라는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달란트를 받은 사람, 뭐 누가복음에는 므나를 받은 사람, 뭐 어쨌든 이 사람들은 다 나가서 어떻게 했어요? 네, 오 달란트 받은 사람, 삼 달, 이 달란트 받은 사람 나가서 장사를 했습니다. 이게 그냥 돈을 벌기 위한 장사였을까요? 이 돈을 벌기 위해서 그냥 아, 우리 주인에게 돈을 많이 불려드려야지 라는 순수한 그런 생각만 갖고 나간 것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종들이 나가서 열심히 장사를 했다는 것은 그 자체로 이 종들은 주인이 왕이 되어서 돌아올 것이라는 믿음을 보여주는 삶을 산 것입니다. 왕으로 다시 올 것이기에 왕으로 오시면 내가 이렇게 충성되게 장사한 일에 대해서 상급을 주실 그 왕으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열심히 장사를 한 것이죠. 종들이 한 장사는 그냥 장사 잘했네라고 넘어갈 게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믿음이었던 것이죠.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삶이었습니다. 지금 내 주인은 반드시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내 주인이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지만 나는 이 주인이 왕이 돼서 오실 것을 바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종들, 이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 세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잘한 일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다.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심판하고 다스리는 왕으로 오실 것이다. 나는 지금도 그때를 기다리며 그때를 준비하며 살고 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이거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무슨 예수님이 왕으로 다시 오신다는 거야? 예수님을 아직도 믿고 있어 라며 손가락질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나는 열심히 장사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왕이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당신은 그분이 정말 왕이 되어 오실 것을 믿습니까? 그리고 그 믿음 따라서 오늘도 열심히 사람들 앞에서 그 믿음을 드러내면서 장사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그것을 감추고 숨기고 사실상 그분이 왕이 되어 오는 것을 거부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라고 오늘 비유는 우리한테 뜨끔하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왕이 되어 오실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사는 참된 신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